전시회는 RF USN 전시회인데요. 일반 IT 기업들만 참석하는 데인데 SK TELCOM 같은 대기업에서도 저희 회사의 전자호구와 검도 전자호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가지고 이번에 전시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보시는 대로 워터팩과 태권도 전자호구, 검도 전자호구 세 제품을 갖고 이번에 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기존의 육안의 능력으로서는 모든 것을 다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자검도일 경우에는 다 득점일 경우에도 거의 1초 간격으로 치는 득점이라도 전부 다 기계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선수가 자기 시선에서 벗어나서 선수가 등을 지고 있으면 그 상태에서 손목을 치면 심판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자호구는 심판이 보이지 않는, 시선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라도 정확하게 맞았다면 점수가 전광판에 나타나기 때문에 오차가 없지요. 그리고 육안으로 보는 것은 심판의 컨디션에 따라서 많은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자호구는 심판의 컨디션과 관계없이 기계가 정확하기 때문에 정확한 판결을 내려줄 수가 있죠.